요엘 3장 14절에서 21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이로다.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그 빛을 거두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리니 하늘과 땅이 진동하리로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시리로다. 그런즉 너희가 나는 내 성산 시온에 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알 것이라. 예루살렘이 거룩하리니 다시는 이방 사람이 그 가운데로 통행하지 못하리로다. 그날에 산들이 단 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 그러나 애굽은 황무지가 되겠고 에돔은 황무한 들이 되리니 이는 그들이 유다 자손에게 포악을 행하여 무죄한 피를 그 땅에서 흘렸음이니라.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로 있으리로다. 내가 전에는 그들의 피 흘림 당한 것을 갚아주지 아니하였거니와 이제는 갚아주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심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이 이제 우리 요엘서의 마지막입니다. 자, 보면요, 14절 어제 그 여호사밧 골짜기의 계속이죠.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이로다. 자, 여호와의 골짜기를 이제 명시적으로 심판의 골짜기다 이렇게 부르죠. 여호사밧이라는 말의 뜻이 여호와께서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뜻인데 이제는 그냥 아주 심판의 골짜기다 대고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자, 그리고 보시면 이제 많은 사람이 심판의 골짜기에 모여 있습니다. 이 많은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은 12절에 민족들을 말하죠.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그 나라들, 그 민족들을 지금 일컫는 말이고 그들이 다 모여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심판의 골짜기에 뭐가 가까이 다가오냐면 여호와의 날이 가까이 다가옵니다. 그러니까 이 심판이다라고 하는 것은요, 누구를 향한 심판이다라고 하는 거냐면 지금 모여 있는 그 민족들을 향한 심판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여호와의 날이 다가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요엘서에서 지금까지 여호와의 날은 누구를 지칭한 그런 표현이었냐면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을 향한 표현이었어요. 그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하나님의 그 재앙의 날이 여호와의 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메뚜기 재앙으로 미리 맛본 바 정말 크고 두려운 날이에요. 이 여호와의 날이라고 하는 것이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시 한번 메뚜기 재앙으로 온다고 하는 그런 의미일 수도 있고요. 근데 더 깊게 들어가면 이스라엘이 북쪽 군대에 의해서 완전히 파괴되는 그런 날이 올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이기도 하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두 가지만 생각하면 안 되고 사실은 요엘서에서 말하는 이 진짜 궁극적인 의미는 어떤 의미였냐면 최후의 심판이라고 그랬죠. 하나님께서 장차 행하시는 바 최후의 심판이다. 그래서 요엘서 2장 28절 이하가 우리 신약 성경에서 어떻게 성취되었는지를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이 그 크고 두려운 여호와의 날을 앞두고 어떻게 해야 되냐면 마음을 찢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야만 했습니다. 주의 이름을 불러야 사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 여호와의 날을, 이 크고 두려운 날을 피할 수 없었다 그랬어요. 자, 그런데 이 여호와의 날이 지금 이스라엘에게만 해당되는 거냐라고 할 때 오늘 말씀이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다. 모든 민족들에게도 여호와의 날이 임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에게 여호와의 날이 임하는 그 이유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서 그렇습니다. 그게 이제 이유로 제시가 되고 있어요. 그러면 이 민족들을 향한 여호와의 날은 왜 이들이 여호와의 날을 맞이하게 되느냐라고 할 때에 하나님의 백성을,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것이 그 이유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19절에 그렇게 이야기하죠. 이는 그들이 유다 자손에게 포악을 행하여 무죄한 피를 그 땅에서 흘렸음이니라. 그래서 그것이 이제 여호와의 날의 이유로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들도 여호와의 날을 맞닥뜨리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마음을 찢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들을 이제 남은 자다, 남은 자다. 남은 자는 이제 여호와의 날을 이제 면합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했잖아요. 그래서 그들은 이제 회복되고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것이 이 요엘서에 나오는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그 이야기예요. 자, 그런데 이제 다른 민족은 어때요? 다른 민족은 그런 이야기가 없죠. 이들은 그들이 행한 그대로 하나님께 심판을 받는 것으로 요엘서가 끝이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보시면 이스라엘의 남은 자가 구원을 받는 바로 이 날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이 구원받고 회복되는 그날이 지금까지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그 이방 민족들에게는 이제 재앙의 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서 지금 이 날을 하나님 말씀 속에서 지금 듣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얼마나 신이 나겠어요. 얼마나 신이 나겠어요. 그날이 오기만을 아마 손꼽아 이제 기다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에게는 회복의 날이요, 그리고 동시에 그것은 자신들을 괴롭히는 그 이방 민족들을 향해서는 심판의 날이 되니까 이것이 이제 그렇게 사모가 되고 그렇게 기대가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러한 기대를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신약 시대의 배경으로 좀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신약 시대 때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이 뭘 기대하고 있었냐면 이스라엘의 남은 자가 회복되는 그날, 그리고 그날은 동시에 이방 민족들이 여호와의 심판, 여호와의 날로서 심판을 받게 되는 그날인데 그날이 빨리 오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리고 메시아라고 하는 이 메시아는 어떤 분이냐면 바로 그 날을 가지고 오는 분이에요. 그 날을. 그러니까 메시아가 와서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회복시키시고 이방 민족은 쳐서 멸하게 되는 거죠. 이러한 메시아 대망 사상이 이제 신약 성경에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런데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런데 자기들 보기에는 그런 일들이 하나도 이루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여전히 자신들은 로마의 그 압제를 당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거기에 대해서 꿈쩍도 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저 예수가 그리스도가 맞냐, 메시아가 맞냐라고 하는 의문과 나아가서 실망이 또 그들 마음 가운데 자리 잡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들은 여호와의 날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보지 못한 거예요. 여호와의 날이 단순히 그냥 북쪽 군대에 의해서 파괴되는 그것이고 그것이 다시 회복되는 그러한 것으로만 이해를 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엘서를 제대로 우리가 볼 필요가 있다고 그랬어요. 궁극적으로는 여호와의 날이 뭘 의미하는지를 볼 수 있어야 된다 했습니다. 궁극적으로 여호와의 날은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의 날이라고 하는 것을 그들이 모르는 거예요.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새하늘과 새 땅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완성시키시는 바로 그러한 날인 줄을 전혀 모른 거예요. 그냥 재앙이라고 하는 것은 이방 민족으로부터 파괴되는 것이다, 이렇게만 오해를 하니까 회복이라는 것도 그 정도 수준으로 그쳐버렸던 것이죠. 그러나 그런 일들은 예표에 불과했던 겁니다. 자신들이 바벨론 제국에서 멸망하게 된 것은요, 그냥 예표에 불과한 것이었어요. 진짜는 최후의 심판이다. 그런 관점에서 오늘 말씀을 보면 이것이요, 단순히 이스라엘의 정치적 회복을, 이스라엘이 회복된다고 하는 것이면 정치적인 회복을 말하는 게 아니라 에덴 동산의 회복이다.
하나님께서 정말 아름답게 만드셨던 죄도 없고 흠도 없었던 그 에덴 동산의 회복이다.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나라가 실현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 진정한 회복으로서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진정한 회복이 어떻게 언제 이루어졌느냐? 먼저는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용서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으로 먼저는 실현이 됩니다. 실현되었죠. 이미 여호와의 날이 이미 지금 진행 시작된 거예요. 시작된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여호와의 날이 언제 완성되냐면 궁극적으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새하늘과 새 땅이 완성되어서 나타날 때 이 여호와의 날이 완성되어서 지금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때 우리가 이제 완전한 회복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요? 그 이방 민족들은 우리를 괴롭히고 유혹하고 힘들게 했던 그 세력들은 그날 이제 망하게 되는 거예요. 그날이 그들에게는 정말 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탄의 세력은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완전히 망하게 되고요. 완전히 망하고, 그리고 그때껏 사단을 추종했던 사단과 한패가 돼가지고 그렇게 그곳에서 떠나지 않는 사람들이 심판을 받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최후의 심판이고, 이것이 바로 여호와의 날이에요. 이것이 바로 그래서 심판 골짜기에 있는 날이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지금 그날을 지금 앞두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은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우리의 눈앞에 밝히 나타나게 될 것이에요. 요한계시록 21장 3절 이하입니다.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모든 억울함, 모든 답답함, 그러한 모든 눈물까지도 다 닦아주시는 날이에요. 이 우리를 대적하는 그 세력에 의해서 얼마나 우리가 정말 눈물을 많이 흘립니까? 그런데 그 모든 눈물도 다 닦아주세요. 우리 연약함뿐 아니라 그러한 모든 억울함마저도 다 풀어주시는, 그러한 모든 정말 우리의 고통의 눈물까지도 다 닦아주시는 바로 그런 때예요. 하나님의 장막이 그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오늘 말씀 21절 보세요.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 거하심이니라. 이 회복의 날은 하나님이 친히 함께 거하시는 그런 순간이거든요. 그때가 언제냐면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바로 그날.
하나님의 이 통치가, 직접적인 통치가 있는 바로 그날이 바로 진정한 회복의 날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그래서 우리는 그날을 대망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맞이할 영광스러운 미래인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 씻음받은 사람들, 마음을 찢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우리들에게 예비된 영광스러운 미래다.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죠. 너무 감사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단의 편에 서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의 편에 서면 안 돼요. 그 편에 섰다가는 이 여호와의 날을 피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마음을 찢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그 나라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다. 뭐 사실 우리도 똑같은 죄인인데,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거저 이 은혜를 누리게 되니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을 살아갈 때에 그러한 기쁨과 그러한 감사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고, 좀 억울한 일을 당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고 눈물 흘린 일을 좀 당한다 할지라도 이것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오히려 영원하게 주어질 것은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는 그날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을 믿고 기대하면서 그렇게 또 인내하면서 찬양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